필리핀에서 필리핀 공주.
필리핀. 근데 공주야?
어머니 왕비.
아, 어때요 학교 생활을?
재밌어요.
되게 재밌어 보여. 누구보다 즐기고 있는 것 같아. 선생님도 기를 쭉쭉 빼는 것 같아 너네가. 이름 뭐예요?
모성훈이요.
성훈이.
네.
또. 진짜 어때 학교?
좋아요. 너무 좋아요.
어?
좋아요.
대답이 너무 빨라. 너 되게 귀엽다.
네?
너 되게 귀엽다.
네, 아닌 것 같아요.
14살이면 몇 년생이지?
2010년이요.
2010년?
네.
아까 태어났네? 와, 대박이다. 저 꿈이 있어요? 꿈이 뭐예요? 요리사. 왜? 뭐 친구들이 밥 먹고 있는 모습 보고 행복해? 요리하는 게 재밌어? 아, 꿈이 뭐야?
저는 축구를 좋아해요. 축구선수 하고 싶기도 한데, 아니면 그것도 있어요.
얼굴이 약간 축구 선수야.
아빠랑 아빠가 인테리어 하시거든요.
인테리어.
거기에서 같이 일하시거나 그런 것도 꿈이에요.
아, 인테리어 쪽. 나중에 이 친구가 인테리어하고 가게 하면 되겠네. 나도 27대 떴어. 27살까지 돈이 없었어. 27살에 연예인 된다는 게 쉽지 않거든. 원래 다 거의 20살 때쯤 되잖아. 근데 나도 포기를 안 했거든. 나 100kg 있었다? 근데 59kg까지 뺐어. 그래서 그런 노력을 하니까 되더라고. 그러니까 요리사 할 거면 끝까지 해야지. 그치? 나 보여 지금? 습기가 너무 많이 차서 나 보이긴 해? 보여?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다 한국 사람? 어디예요? 필리핀. 근데 공주야?
필리핀 공주. 공주예요, 공주.
공주면 잘해야 되는데. 아, 진짜?
네.
아니, 가족이 공주야?
아니요, 얘가 공주.
얘가 공주야? 진짜로?
어머니 왕비. 여왕.
진짜야, 거짓말이야? 진짜야?
진짜인데요.
진짜야? 그럼 영국에서 온 거야?
네, 영국에서 태어났어요.
어, 한국말 너무 잘하는데? 근데 한국 언제 왔는데?
5살 때.
아, 그러면 잘할 수밖에 없네. 더 잘해야 될 것 같은데?
아이.
어. 아, 어때요, 학교 생활을?
재밌어요.
되게 재밌어 보여.
뭔가 일반 학교랑 다르고
어, 지금 학생들 많이 봤는데 제일 재밌어 보여, 여기가 지금. 아니, 진짜 누구보다 즐기고 있는 것 같아. 응, 선생님도 기를 쭉쭉 빼는 것 같아, 너네가. 자, 꿈이 있나? 늘?
전 커서 맥도날드 직원이 됐어요. 맥도날드 놀러 오시면 제가 햄버거 드릴게요. 안 돼, 너 사장한테 혼나.
완비는 무슨 꿈을 하고 있어?
왕비니까 공주니까 할 거 없죠.
완비니까 뭐 돈.
세금이 들어오잖아요.
<laughs>
나 이거 진지해질 수 있어요.
죄송한데 그만 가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어때요? 학교 분위기가 어때요?
이 모양.
이 모양이야? 어, 최악이네? 평생 가고 4명.
네.
어.
여기 3학년?
네.
이제 졸업하고 뭐 할 건데?
졸업하고 고등학교 입학.
꿈이 있나, 들? 꿈 없어? 꿈이 없어?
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없었어요?
<laughs> 없어요.
뭐 없어?
체육 선생님.
체육 선생님 또?
저 개인 산업가.
뭘 사업할 건데?
저 AI 쪽.
아무거나? AI 쪽? 롤모델은?
롤모델은
일론 머스크? 왜 일로 왔어?
저는 형이 먼저 여기를 다녔었거든요.
아, 친형이?
네, 그래서
친형 뭐 하시노 지금?
형은 지금 서울에서 과학고등학교 다니는 중이고.
아, 여기 출신이.
오, 형 공부 잘하는구나.
근데 궁금한 게 한국 친구들한테 맞춰서 공부해? 왜냐면 외국 친구들 있으니까.
아, 따로 반이 나눠져 있어요.
아, 나눠서. 아, 그래서 끝나고 모여서 놀고?
네.
아, 나 알았어.
아, 진지한 얘기해야지, 진지한 얘기.
아, 맞아.
너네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서 아니, 유튜브를 만들자 해.
네, 도망 나와요?
잘 될 것 같아. 나도 이랬거든. 이런 텐션이었거든, 계속. 유튜브 만약에 너네 개설하면 내가 볼게. 구독할게.